잠깐만 됐다. 이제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중덕에 있다 들어갈게요.
먼저 갈게.
탱커 좀 남아봐. 분탕만 탄다 얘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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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이거 징 없는 탱커가 밑에 남아. 징 없는 탱커 밑에 남아.
탱커 밑에 남아줘.
야, 9번까지 와봐. 이거 9번 모아놨다.
얘네 들어갔어. 강시켜 남아.
강수
3, 2, 1 강시 넣었어 지금.
뒤로 와.
한 번 더 터트리고 가자. 야 지금 얘들아 걸어서 내려와봐. 걸어서 내려와봐 그냥. X방향으로 걸어서 내려와봐.
지금 8번 봐봐. 8번 S 봐봐.
어.
8번 S 8번 S. 왼쪽 백 찍고 돌아봐. 왼쪽 백 찍고.
야 이거 왜 앞쪽 못 터트리냐 중앙?
못 터뜨리거든 지금 이거 뒤에 먹고 앞으로.
야 뒤에 해적이야 뒤에 해적이야. 우리 서대두이 등져. 서대두이 등져.
가만히 있자, 거기 가만히 있자.
서대두이 등져. 탱커들 9번으로 와. 탱커들 9번으로 와. 해적 봐줘.
힐러 먹어봐. 힐러 많이.
매혹 넣어놨다. 매혹 넣어놨어.
야 뒤쪽 브리핑 해줘.
뒤로 와. 하트 하트 지금 하트 자리 하트 자리 하트 하트 봐 하트.
하트 도방 좀 가봐줘. 하트
야 9번 힐 한 번만 해주라. 활반만 감아줘.
막 감았어, 감았어.
지금 앞으로 3, 2, 가자.
활반만 감아줘. 9번 활반 감아줘.
뭐 괜찮아. 와도 돼.
도방 가봐놨다.
들어와.
도방 가봐놨어. 형 돌려놨다 여기.
또 뭐야?
가격씨 넣어놨어. 가자.
해적 덩어리 크다. 이게 뒤 먹자.
이거 반공이다 반공.
오케이. 뭔지 알았어. 뭔 느낌인지 알았어.
뒤에 하트 쪽 보자. 뒤쪽 마무리 좀.
매혹 넣어놨다. 매대 들어가 있어. 하트 쪽.
느낌 알았어. 힐러 역할 설정 한번 해볼래? 뭐 많이 없어 보여.
복정아 너 그냥 깃꼬리만 쳐라. 해춤 추지 말고.
잠깐 기다려.
해춤 필요 없겠다.
야, 앞라인 못 터치거든. 딜 집중 좀 하고.
아 이거 뭐 준내 안 터지는데. 야, 한 칸 더 와볼래 얘들아. 이거 단풍까지 와볼래? 9번 따라 빨리. 그지 깔아놨다. 해 바로 그어봐.
한번 먹으면 되겠다. 오케이.
나이스.
개봉해 뭔가.
이제 깔아 또한.
꼬리 한 말고 가자. 뒤에 오는 거.
좀 계속 먹어. 힐러 많이 없으니까. 얘네 오른쪽. 아 이거 그냥 가운데 박아도 되겠다. 가자 그냥.
하긴. X 보고 박아봐. 처음에 하트 보고.
가운데 바로 별개새끼 들어와.
야 뒤에 남을게.
깔았어.
야 뒤에 남을게. 가봐.
강수 들어와.
뒤에 꼬리 길어.
어.
씨발 피만 넣고 매워놓고 빨리.
뒤에 꼬리 길어. 뒤에 꼬리 길어. 뒤에 꼬리 길어. 활보 가봐놨다. 활보 가봐놨다.
피만 넣어.
야 지금 없는 탱커 9번 쪽으로 좀만 더 와봐라. 이거 해적 오면 해적 보자.
매대 들어가.
우리 그냥 가만히 여기 있자. 가만히 있어봐. 계속 계속 여기서 먹어봐 그냥.
위로 최대한 올라가봐. 해적 뒤에서 올 거야. 무조건 최대한 올라와.
도방 감아줄게. 3, 2, 1 지금 도방 감아놨어.
어.
도방 감아놨어.
위에 거부터 먼저 먹어요. 위에 거부터. 내려오지 말고.
내려가자. 이제 내려가자. 내려가자.
먹었으면 내려와. 먹었으면 내려와.
봐봐.
해적 안 보인다. 그냥 8번 와봐.
좀 박아놨다.
8번 강익씨 넣어놓을게. 3, 2, 1 지금 넣어놨다.
탱커 왼쪽 막아줘. 하트 봐봐. 하트 봐봐.
내려줘야 돼. 위에 좀 너 위에 존나 많다. 내려와라.
탱커 올라갈게.
야 지금 다 같이 올라가자. 해적 온다. 다 같이 올라가자. 다 같이 올라가자. 지금 다 같이 올라와. 위로 다 올라와.
9번보다 더 뒤로 찍어봐.
5번 찍으면 되겠다.
9번 찍어봐. 9번 찍어봐. 9번 찍어봐.
더 가야 돼. 앞으로 더.
9번 올려줄게. 9번 올려줄게.
알겠지?
야 너무 못 올라온다. 9번 찍어봐. 야 오른쪽 양지 돌려. 오른쪽 양지 돌려줘 탱커들.
이거 뒤에 반전 보자. 반전 보자.
이거 왼쪽, 야 왼쪽 찍자. 왼쪽 왼쪽 왼쪽. 왼쪽으로 야 왼쪽으로 파자.
안 돼. 저기야.
왼쪽으로. 오른쪽 탱커 던지고 해적 쪽.
이거 해적도 먹자. 지금 해적 먹자. 3, 1 지금 해적 먹어봐. 해적 먹어봐.
왼쪽 쪽 먹어봐. 왼쪽 해적 쪽. 가격수 넣었어. 지금 봐봐.
후방 올려놨다.
밖에서 도방 계속 넣어주라 이거.
동대 올라올 준비, 이제 볼 준비.
야, 내려가자. 먼저 내려가자 이거.
내려 가자.
준비.
내려봐, 내려와, 내려와.
한번 내려. 올라, 미안해. 올라 다시 올라.
아, 확인, 확인, 확인. 올라가봐.
올라가 먹어.
그냥 있어.
탱커 밑에 막아줄게. 올라가봐.
우선 깔아놨어.
강신 넣어줘, 강신 넣어줘.
애들 넣어놨어.
밑에 먹어 지금 탱커들.
애들 넣어놨어. 애들 강의 다 들어가 있어.
야, 위에서 힐 한번 던져줘. 위에서 힐 한번 던져줘.
사람이 오른쪽 내려, 오른쪽으로 내려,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크라퐁 들어와.
야, 9번 힐 한번 던져줘.
동대 몰려놨다.
힐 들어왔다.
도방 가봐놨다. 3, 2, 1, 치면 S 봐봐.
그치, 깔아놨어.
강신 넣었다. 필한번 지금 그대로 바로 명록.
한 칸 더 앞으로 가봐, 탱커들.
아, 오른쪽 들어봐. 얘네 못 나오게 그냥.
더 나와야 돼. 더 나와, 더 나와.
큰 길가까지 나가자, 이거.
해적 있어. 더 나와. 오른쪽으로 한번 먹고.
오른쪽, 오른쪽.
더 나와줘야 돼. 해적 있어. 뒤에 더 와. 앞으로 와봐. X 보고 지금.
이 새끼들 움직여줘야 돼.
이거 징자들 찍고 도방 좀 가면 도방 좀.
야, 이거 9번까지 찍어봐. 전부 다 날티 타고 찍어봐. 그냥 뒤버리고. 앞까지 찍어봐. 9번까지 날티 찍어봐.
더 나와. 빨리 앞으로 걸어와. 걸어서 지금 뛰어와 빨리. 이게 먹혀 아니면 더 와. X 와 지금.
더 앞으로 와, 더 앞으로, 얘들아. 더 앞으로. 뒤에 있지 말고 뒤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더 앞으로.
됐다.
도방 긁는다. 3, 2, 1, 9번 지금.
9번까지, 9번까지 하고.
장 박아놨다.
이거 다 면역 떴는데? 누가 그었냐, 이거?
아, 괜찮아, 괜찮아.
지금
해적 보자, 이거.
경비.
어.
동대 언더로 3일 동대 언더 아까 왔던 대로 뒤로 쭉쭉 펴봐.
왔던 길 보자, 왔던 길 먹으면서 가자, 이거. 다시 해적.
지금 X 봐줘, X 봐줘. 여기 다 해적 먹어 이제. 해적 많이 먹어. 동대 많이 갔잖아.
그치, 깔아놨어.
쭉쭉 먹고.
쉰 넣었다.
중간 빨리 와. 니네 기다리는 거야 지금 여기서. 알겠지?
14분.
이거 어차피
야 지금 동대 언더 한 번만 올라가자. 지금 그냥 올라가자. 다시 올라와봐 그냥 동대 언더.
동대 아직 안 와. 동대 아직 안 와.
일자밖에 올라와봐. 그냥 올라와봐. 알았으니까 올라와봐. 동대 언더 올라와봐 그냥. 중산 강탄 주워 여기서.
회시 좀 감아줘.
일자 바꿔 가자.
감아줄게, 감아줄게. 어차피 여기서 릴 받아도 돼. 109.
이거 뒤로 한 칸 늘려야 된다. 해적 생각해서. 라인 수압 말고 뒤로 한 칸 늘리면서 해. 탱커들 앞에 막아주고.
허리 잘라도 괜찮긴 하거든.
한 칸만 가자 지금 이거.
아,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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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지금 9번 S 쪽 살짝만 이쪽만 이쪽으로만.
도망 그어줄게. 9번. 3, 2, 1. 감았어. 지금 먹어봐.
강시 너 내려와줘야 돼 니네.
아, 올려놨다 이제.
강시 넣었어.
올려놨어.
우리 뒤로 돈 거 못 먹나 그냥?
바로 타야
뒤로 올라가면서 뒤로 돈 거 막 밑에 먹지 말고 위로 올라가자 얘들아.
지금 살짝 한 칸 올라와.
안쪽에.
제일 위, 제일 뒤, 제일 뒤 찍어. 7번, 7번, 7번.
지금 수저브
너무 이쁘다. 매우고는 다 돈다. 강희축 하나만 넣어줘. 강희축 하나만. 터진다. 매우고는 다 돌아.
여기 홀드 한번 홀드 살짝 오른쪽 홀드 살짝 오른쪽 알겠지?
강희축 안 돌아. 강희축 안 돌아.
살짝 오른쪽 라인.
지금 X 너무 이쁘다.
계속 먹어봐 거기. 야, 해적 올라온다 이거. 해적 올라온다. 그냥 받자 여기서.
해적 먹어.
받자, 받자, 받자.
왼쪽 왼쪽 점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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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해적 쪽 라인이야. 해적 쪽 라인 X.
강시 너 드라마.
야, 그 먹고 밑으로 내려와.
먹고 갈게.
먹고 내려와, 먹고 내려와.
탱커들 한 칸만 더 내려가줘 얘들아.
내려올 때 콜 줘, 내려올 때 콜 줘.
아직 더 먹어야 돼.
한 칸만 더 내려가줘. 한 칸만.
기다려 기다려. 됐다. 야 지금 이게 동대 쪽으로 날타를 뺄게. 4
9번 모은다. 3, 2, 1. 최저부터 가마라. 나 크치쿠리야. 최저부터 가마.
9번 봐봐. 9번 지금
최저부터 가마. 9번 쪽.
흰창 막아놨다.
우리 싸던 데 있어. 넘어.
크치 켜고 지금 그만
매우 먹어놨어. 애들 들어가 있어. 애들 들어가 있어.
왼쪽 돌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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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봐.
쭉. 홀딩 왼쪽 돌고.
한 칸 더 가자 이거. 9번까지 올 수 있나 지금? 지금 9번까지 다 같이 뛰어봐.
맞아 막아줘. 구성만 타자 지금.
하트 왔다 와줘. 하트 왔다 얘들아. 하트까지 와줘.
오케이.
크지 깔았어.
계속 돌아, 계속 돌아.
아니 넣었어 딜러. 앞으로 야 앞으로 쭉 가. 뒤 버리고 앞으로 쭉 가자.
9번까지 못 오나 지금? 한 번 더 9번, 한 번 더 9번.
강희축 들어왔다. 호박 감아줘야 돼.
지금 7번 보여 얘들아. 7번까지 와봐. 7번까지. 7번까지 와봐 그냥 7번까지. 가유씨 넣어놨어.
쭉 그냥 쭉
크지 깔았어. 황천 넣었다.
도방 한 번 더 감아줄게.
안 볼게 그냥.
더 와.
와, 지금 도박 가봐놨어.
이거 먹고 뒤에 이제 버리면 될 듯?
더 가. 킬 건너자. 그냥 건너자.
하긴, 한 칸 더 갈게.
쭉 가. 이거 밀려야 돼, 밀려야 돼. 더 가.
9번까지 와봐. 9번까지 에크라 찍어봐.
신 넣었어.
에크라 찍어봐, 그냥.
당신 매운 넣어줘.
그래도 구간 넣어놨다.
뒤 안 볼게. 그냥 앞으로 뒤까지 쭉 막자. 그냥 이거 다 죽어 이거.
매대 넣어놨다.
쭉 더 가.
뒤에 보세요. 탱크 한두 명 뒤에 보세요.
지금 한 칸만 더 와봐.
징 없는 탱커 뒤 봐줘. 징 없는 탱커 뒤 봐줘. 이거 먹고 반전본 준비하자. 이거 뒤에 많다.
지금 이제 반전 준비. 3, 1 뒤로.
9번 모을게. 3, 2, 1 모아놨어. 지금 9번 봐봐.
9번 봐봐, 9번 봐봐. 심창 박아놨어 여기.
강유씨 넣어놨어 9번.
공에 넣었다.
강유씨 죽었다. 매혹 하나만. 매혹 안 돈다.
라인 갈렸다 우리.
앞으로 살짝 가자. 4 앞으로. 8번만 보내다. 8번만 에크로프 터져 지금 8번으로.
탱커 왼쪽 도는 거 하나만 막아줘. 왼쪽 도는 거 하나만 막아줘.
야, 몰페 애들 돈다. 1번 라인 보여. 저기 돈다. 탱커 한 명 봐줘.
지금 딜해봐. 매혹도 넣어놨어. 매혹도 넣어놨어.
저틈 지금 저틈 없다.
야, 외곽 1번 도는 거 좀 봐줘.
해적 없거든. 그냥 쭉 앞으로 쭉 그냥
하긴 한 칸 더 와볼래? 9번까지 지금 크지 깔았어.
가자 가자.
활보 감아놨어.
9번까지 와봐.
들어와. 지금 나한테 한번 찍어. 9번.
우리 매혹 들어갔다.
신 넣었다.
하나만 넣어줘. 슛 하나만.
신 넣어놨어. 신 넣어놨어. 강유씨 넣었다. 야, 9번에 성수방패 계속 넣어.
오른쪽 한 거 도는 거 막아줘야 돼 지금. 돈다 존나 돈다 뒤.
이거 왼쪽 와볼래 우리 외곽 그냥?
아, 이거 왼쪽 봐주자. 이거 외곽에 힘주자. 이거 외곽 도와주자.
맞아 지금 뒤로 핑으로.
이길 수 있잖아. 이거 왼쪽 돌아봐.
지금 핑으로 빼. 지금 핑으로 가자. 킬 주니까.
하제 타제 하제 타제 하제 타제.
이쪽으로.
빼자 빼자 빼자. 하제 타자 하제 타자.
됐어 됐어.
누가 옆에서 많이 했다.
킬 차이 두 배.
이거 꼴 보니까 느낌이 핑에서 해적이 막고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애들 여기 뭉쳐있는데 막 여기 해적 있는 거 같은데 핑에 꼴 보니까.
일단 중독으로 와봐 그럼.
일단 여긴 거 같은데 해적.
해적 안 보여. 강화탄 써줄게. 좀 모여봐 중독.
아, 해적 여기 존나 많다.
어디에요? 어디에? 8번에? 8번에. 오케이. 우리 일 타는 거 끝내. 맞네.
우리 누이 막는 거야 지금.
우리 한번 밀어주러 가자. 덩어리.
가자. 해질녘 쪽으로 가자 그러면.
아, 우리 야, 핑으로 가는 애들 글로 가지마.
가자 가자.
해적 따라가다가 다 뒤지네. 킬 존나 많이 먹네 해적.
가자 지금.
90kill 쳐먹었네.
형이 한번 박아봐. 한번 박아봐. 형이 한번 박아봐. 박아봐. 박아봐.
호응해줄게. 박아봐.
앞에 있네. X 앞에 있다. 8번 앞에 있다.
8번 8번 8번.
많이 못 먹어.
아, 괜찮아 괜찮아.
정훈 게이야 씨발.
동대 지금 언덕으로 붙는 거야. 중덕으로. 오케이 그대로 중덕으로 올라가자. 가자.
우리 강화탄 감고 가자.
X 봐봐. 강화탄 지금 나 들고 있어. X 붙어봐. 지금 붙어봐. 써줄게. 쏜다. 썼어. 올라가.
중덕이야.
올라가.
Swap 해야 된다 이거. 해적 안돼 안 물리려면 swap 한다 생각해. 이번 거.
가자, 올라가.
꼬리 해적이 문다.
카운트 줄게.
바로 swap, 바로 swap, 바로 swap, 그냥 바로 swap.
추가봐 추가.
바로 swap.
뒤로 쭉 뒤로 쭉.
Swap 못하면 뒤진다. 하트 모아놓을게. 모아놨어 하트.
매혹 넣어놨어.
얘네가 그래.
강유씨 넣었어. 이거 오른쪽 왼쪽에 결계 다 쳐서 못 올라오자.
오른쪽으로 붙자. 오른쪽으로.
오른쪽 왼쪽에 결계 다 쳐봐. 오른쪽 왼쪽에 결계 다 쳐봐. 그냥 탱커들 결계 다 쳐봐.
절벽부터 지금 절벽.
왼쪽으로 못 붙냐 이거. 9번 쪽으로 못 붙어.
1번으로 X 보고 지금.
박아놨다.
외곽도 아예 별도
상대 오른 돈다. 심창 하나만 심창 하나만.
다 들어와봐 이거 9번 쪽으로 얘들아. 구석으로 구석으로 다 들어와봐.
오케이.
구석으로 다 들어와봐. 구석으로 다 들어와봐. 9번까지 다 들어와봐. 다 들어와봐.
왼쪽으로 왼쪽으로 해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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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왼쪽으로.
내려간다 이제 왼쪽으로. 3, 2, 1 내려와봐.
내려와. 다 먹어. 다 먹어.
탱커 뒤져봐줘. 탱커 뒤봐줘. 탱커 언덕 쪽 봐줘. 탱커 언덕 쪽 봐줘.
좀만 더 먹어봐.
라인 만들고 갈게. 라인 만들고 갈게. 간다 지금. 3, 2, 1 지금 9번까지.
9번 1번 쪽으로 가자.
덩어리 크다 이거.
9번까지 와봐. 9번까지 와봐. 도망 꺼놨어.
넣어줘 지금.
시시 한 번만 해줘.
푸시 한 번만.
근데 시다로 넣어라. 매혹 돈다.
지금 딜하자, 지금 딜하자.
칼볼 넣었다. 지금 봐봐. 강시 넣었어.
다 들어가 있어. 나이스 터져, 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다 넘어와.
여기서 홀드 한 칸 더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앞으로 가자.
상대 누이 방향으로. 상대 누이 방향으로.
앞으로 가자.
신창 박아놨다, 8번 쪽.
왼쪽 좀 이거.
신 넣었어. 거기 신 넣었어. 딜러. 한 칸 더 가자.
계속 가, 쭉 가, 쭉 가, 쭉 가, 8번까지, 8번까지, 8번까지.
필이 유지 중.
용돈 떨고 났어.
동도까지 뛰어.
8번까지 쭉 가, 쭉 가, 쭉 가.
동도까지 뛰어. 씨발 동도까지 뛰어.
그거 맞아? 불 존나 꺼졌는데?
괜찮아 괜찮아. 동도까지 뛰어. 내일 빨리 타. 가자 가자. 여기 남은 거 먹어. 왼쪽에 전당 이거.
우리 핑 쪽에 또 해적한테 죽는 그림 나오고 있거든?
그럼 해적 안돼.
한명 끝이 되냐?
크지 크지.
전혀 보든가.
근데 해적 한번 먹던가 뒤로
어, 뒤로 가자. 딱 핑에 다 애들 다 뭉쳐있잖아. 릴 못하고.
얘네 아예 빠지니까 뒤로 살짝.
여기서 존나 뒤지는 것 같은데? 로고 봐봐, 씨발. 이공대 봐봐, 이공대. 다 뒤졌잖아, 여기서.
어야 해적 킬 좋은데?
7, 8, 9, 10 파티 이공대. 그냥 여기서 계속 뒤지는데, 핑에서?
족도 없긴 해. 네 명밖에 없어.
그 4명한테 다 뒤진 것 같은데? 봐봐, 또 뒤지고 있잖아, 이공대. 불 다 꺼져, 이공대, 지금.
아래 있네.
저 가자, 가자. 8번 박아봐. 따라 박아줄게. 그냥,
중독에서만 놀자 그러면. 계속 먹으니까 우리 또.
이게 왜 씨발.
해적 있는 쪽 도방 가봐줄게.
다 죽여야 돼. 정신들어 그냥.
8번 봐봐.
돈대싸움 할 때 먹는 게 아니라 그냥 계속 뒤로 일만 끝내, 애들. 주민 가지 말고 중독적으로 와줄래? 저거 따라가지 말고? 릴 타는 사람? 따라가다가 뒤지면서 왜 계속 따라가, 저거.
야 동대 지금 머니까 중독 살짝 가면서 다시 살짝 꼬리 한번 더 물자.
아니, 2번 층 저까지 왜 가, 저거?
올라.
저쪽 계속 저거 또 뒤지잖아, 저기.
살짝 중독으로 올라와봐.
저 왜 가는 거야, 저거.
버려 저 새끼들 한두 새끼.
야, 얘네 중독, 얘네 중독.
야, 명령 버리고 앞으로 와.
아니, 저 뭐야, 씨발. 아, 앞으로 가자, 그냥.
다시 와, 다시 와, 뒤에서 다시 와.
다시 싸워야 된다, 이것도.
뒤에 해적 보제, 뒤에 해적 보제.
해적 해보자 지금 한번.
아, 해적 확인, 해적 확인, 해적 확인.
모아놨어 봐봐.
밑에 넣어놨다.
중독
크지 한번 이어줄게. 크지 이었어.
중독 빼봐, 일단 빼봐.
패고 가자, 다 패고 이 새끼들.
야, 새끼 되도록이면 아껴라.
큰 스킬 아끼고 따라가지 마봐.
여기서 오른쪽으로 한 방 올라가자. 오른쪽으로 가자. 4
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넘어가야 돼. 온다, 넘어가야 돼.
가자, 가자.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붙어봐.
X 보고 넘어와봐, X 찍어.
9번까지 넘어와봐.
하나.
3, 2, 1, 9번 모았어, 지금.
이거
헐버 감아놨어, 형규야. 빼봐.
좀 물렸어.
헐버 감아놨어, 헐버 감아놨어.
얘들아, 언덕 등지고 싸워, 언덕 등지고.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으로 돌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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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활댕이들 돌아. 오른쪽으로 돌아.
중앙에 매대 들어가 있다.
야, 탱커 한 명 제일 최정상 봐라. 저틈 바꿔줘. 하트 저틈 바꿔야 돼.
우리 강의축 들어왔다. 헐버 하나만, 중앙에 헐버 하나만, 중앙에 헐버 하나만.
터쳐야 돼 지금 여기 터쳐. 이제 터쳐. 이제 터쳐. 지금 빨리 넣어줘.
우리 강의축 끝났다. 이제 딜하자. 3, 2, 1, 지금 딜해봐, 지금 딜해봐.
위쪽에 탱커 8번이랑 한 명 더 와줘야 돼.
덮어줄래?
얘들아, 우리 라인 안 좋아.
위로 4, 1한 칸 더 위로 돼.
한 칸 더 못 오니? 한 칸 더 와봐, 한 칸 더 와봐. 라인 안 좋아.
아니면 밀려. X 크시 간다 지금. X 본다 지금. X 봐봐.
제일 최정상까지 와봐, 지금. 9번보다 더 뒤로, 얘들아. X까지, X까지,
X 봐봐. 신나 잡아.
왜 봐?
X까지, X까지 올라와.
쭉 끌면 돼.
도방 감아놨어. 크지 감아놨어.
애들 계속 쫓아가. 이거 꼬리 해적이야. 그냥 계속, 계속 가, 계속 가.
와, 더.
1번까지 계속 가, 1번까지 계속 가.
이거 지금 뒤에 한 번만 보자.
이제 반정 오자, 이제 반정 오자. 이제 반정 오자, 이제 반정 오자.
뒤에 봐봐, 뒤에 봐봐.
이제 반정 오자.
가자 가자.
8번 찍어.
8번까지 확인.
이크라 박아놨다.
벌레 새끼.
용돈 떨고 신 넣었어.
박아놨어.
그치 깔았다. 회배 그거 봐.
근데 들어가 있어. 다 먹어봐, 다 먹어봐. 나이스, 나이스. 잘 먹었다.
신호탄이
1번 집 쪽 조금 보이는 것 같은데 형이 어때?
중동 찍어. 앞에 많다. 8번 보고.
또가 내가 뒤 내가 볼게.
깔아놓음, 칼 깔아놓음.
아, 이번에 뒤 내가 볼게 그냥.
강추 넣어놨어. 그냥 딜만 넣어.
1번 점사 1번 점사. 아, 안되네.
오케이 됐다. 됐다. 그러면 지금 6분.
이거 4분 30초냐 5분 30초나 신호탄이. 아로파의 양손 지팡이 뭐야 이거 씨발. 이거 분배 던지고 있냐 이거 미쳐가지고.
4분 30초 아니야? 나는 4분
나 430인 걸로 알고 있는데.
43?
아시는 분? 에버나이트 분들 아시는 분?
신호탄 나오기 전에 끝나서 모르겠네요.
430이래.
430? 이거 그 저기 저 먹을 준비 하자 주민회관. 와드 한 명만 붙이고 동쪽으로.
살짝 핑으로 가보자 그럼.
지금 우리 누이 앞쪽 가나보다 이제. 저쪽으로 말 타고 한 벙어리 뛰었거든. 지금 야 누이 앞 막혔네. 핑 봐봐. 지금 못 나오고 있네. 누이 앞 막혔네. 나오지 말라 그래 그냥. 죽지 말고. 나오지 말고 거기 있어 그냥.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아, 이거 신호탄 끝나고 꺼내줄 테니까 그냥 거기 있어 그냥. 죽지 말고.
동대 한 명 와드 좀 가져라.
이거 앞에 해적 다 끊어줘.
우리 계속 뭉쳐있어.
야 이거 동대 위치 봐야 돼. 우리 진지 들어가면 끝난다.
동대 위치
9번 못 오냐? 9번 해적 본대 해적 본대 해적 본대.
이거 아직 샵 있잖아.
그지 깔아놨어. 그지 한번 더 이어주라. 도망 걸었다. 3, 2, 1 지금 모두씩부터. 신 넣었다. 다 먹어 이거. 강신 넣었어. 다 먹었다. 크게 먹었다. 크게 먹었다. 나이스.
동대 킬 계속 오르거든 지금. 이거 월탑인가? 어디지?
여기 있죠?
동대 단풍에 있다. 지금 단풍에서 중덕으로 올라간다.
중덕으로?
여기 중덕으로.
야 이거 9번 와봐 얘들아. 9번 와봐. 9번 와봐. 중덕에서 어디 가는지 봐줘. 9번 봐봐. 9번 봐봐.
내가 봐줄게. 내가 봐줄게.
중덕에서 어디 가는지 바로 브리핑 해줘.
중덕이야 지금.
9번 봐봐. 이거 왠지 신호탄 떴을 때 그냥 우리 쪽 뛸 것 같거든. 이 라인 있자. 이 라인에 9번에 있어줘. 좀만 기다리자. 애들 이동하는 거 봐줘. 핑 한번 찍어줘. 정확하게.
살짝 간다. 해질벽 쪽으로 살짝 간다. 몇 명?
온다 이제. 1번 쪽 온다.
1번 쪽 확인. 애들 떨어졌냐?
죽여. 많이 없어. 다 죽여 그거.
1번 쪽 가자. 애들 하트 봐봐. 아 9번 봐봐. 9번 봐봐. 이거 앞에 먹자. 야 근데 너무 그치 깔았어.
신호탄 쟤냈다.
지금부터 맵 볼게. 지금부터 맵 볼게. 아니야 맵 탄 뜨는 거 보고 찾으면 돼 얘들아. 맵 열고 탄 뜨면 그쪽으로 뛰어.
야 우리 진짜 한번 가볼래? 이 본대 살짝.
본대 찾아줘. 이거 저거 두 개 아니야. 갈 필요 없어.
대기 타고 있거든?
목장이래.
목장 오케이. 야 9번까지 라인 땡겨봐. 9번까지 라인 땡겨봐 그러면.
지금 탄 떴다. 우리 거 저기 탄 봐봐. 우리.
아 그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저거 무조건 아니야. 저거 무조건 아니야. 무조건 아니야 저거. 그 9번 쪽에 있어봐. 여기가 제일 가깝잖아. 탄 이동하기. 이 라인 잡고 있자 그냥.
여기 있어 여기. 어차피.
해적 왼쪽에 있다.
교전 보면 하트가 해줘.
메이플 쪽으로 뺐어.
그럼 야 이거 한 명만 와드하고 좀 더 뒤로 와봐 얘들아. 끝까지 갈 필요 없어.
해적 왼쪽에.
핑까지 와봐. 삼거리 와봐. 삼거리. 이제 야 핑 봐봐. 핑 봐봐. Ping, ping, ping. Ping 봐봐. Ping 거 확인해봐.
무조건 핑이야. 무조건 핑이야.
메르시 핑도 확인해줘. 지금 X쪽 두 개 확인해주고.
안 떴어, 안 떴어, X 안
핑에 너 지금 해적 쪽에 있는 거 지금 9번 쪽에 있는 거 탄 뭔데? 브리핑 해줘. 야 고스트가 들었다는데 주시 고스트, 주시 고스트.
고스트 그냥 너 누이 들어가고 싸우자. 그냥 계속 싸우자.
고스트 1번 징이야. 내가 데리러 갈게. 1번이 거기 있어봐. 1번이 거기 있어봐.
있어봐. 그럼 한번 싸우러 가게.
이거 타봐.
데려가자.
슈티지 타봐. 1번이 뒤에 타봐. 나 탄 위에 넣고 온다. 교전 봐봐.
아, 그냥 탄 들고 싸워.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아,
너 얼탑 쪽이래, 얼탑 쪽이래.
가자, 앞으로 가자.
아, 탄 들고 싸운다?
어, 싸워 그냥 싸워. 뭐 빼게 상관없어.
이거 그냥 땅에 버려봐. 내가 들게. 땅에 버려봐. 고스트씨.
해적이 꼬리문다.
고스트 버리고 나틀 타고 합류해. 나 안 죽어 이거. 내가 들게, 내가 들게요. 나 절대 안 죽어.
8번 봐봐, 8번 봐봐, 8번 봐봐, 8번 봐봐.
강의식 넣어놨어. 강의식 넣어놨어.
야, 동대 본대만 확인해줘. 우리 집 한번 봐주라. 우리 집 한번. 얼타 확인, 얼타 확인, 얼타 확인.
알겠지 지금? 거기 해적 먹고 앞으로 올 준비하면 돼.
확인.
말동.
야, 이거 무적말 타고 한 번에 쭉 빠지자. 3, 2, 1. 지금 무적말 타고.
이거 쭉 넘어갈 수 있냐?
오른쪽 오른쪽 들어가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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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와, 나 이거 이동기가 없어.
오른쪽 들어와.
저쪽 물려놨어, 저쪽 물려놨어.
강희슈 넣어줄게. 하트 봐봐, 하트, 하트, 하트. 강희슈 3, 2, 1 지금.
강희축 하나만.
감았어, 감았어, 강희슈 감았어, 강희슈 감았어.
매드 들어가.
걱정하지 마.
강희축 하나만 넣어줘.
그대 그대 오른쪽으로 돌자. X 돌자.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으로 돌면 별증
도망 가면서 갈게.
지금 X
매우 안 돈다.
근데 저틈 바꿔줘야 돼. 하트 쪽.
X 도방 감아놨다. 3, 2, 1. 도방 감아놨어. 도방 감아놨어. 크방 돌려놨다.
이제 풀 디버프야. 딜해봐. 7, 8번 쪽 볼 수 있나? 7, 8번 쪽.
해적가 밀어, 해적가 밀어.
9번 크지 깔아놨어. 헤비 돌려봐. 야, 헤비 돌려, 헤비 돌려, 헤비 돌려봐. 넘어뜨려줘, 헤들.
더 먹어, 더 먹어. 뒤에 나무 뒤에.
해적 한 칸 더.
뒤에 뒤 뒤 정리 뒤 정리.
뒤 확인, 뒤 확인, 뒤 확인.
뒤에 신 넣어놨어.
8번 쪽 보자. 8번 찍자, 얘들아. 3, 2, 1. 날뛰 타고 찍어. 9번 쪽에 있는 애들아. 1번.
반대로 넘어온다 생각해봐 이거. 뒤에.
8번까지 넘어가, 8번까지 넘어가.
뒤로 온다 생각해 자리. 더 와, 더 와.
9번 쪽에 있는 애들 날리 타고 넘어가.
X 쪽으로 와줘. 8번 보고 지금.
9번 쪽에 있는 애들 넘어가야 돼. 아, 씨발, 날틀 못하니까 뒤질 때까지 쳐봤네, 씨.
도방 안 돼. 도방 안 돼. 하트 찍고 도방 하나만 가봐줘.
그거 끝나면 뒤에 반전 걸 때 콜 줘봐.
더 치자 동훈아.
아직 조금만 더 먹어.
지금 하트 봐봐. 3, 2, 1. 지금 하트 봐봐. 지금 하트. 지금 하트.
깠어, 깠어, 깠어.
나 그냥 버틸게. 올 때 말해라.
지금 뒤로 가자. 뒤로.
올 수 있냐?
지금 뒤로.
9번 도망 끌게.
왔던 길, 왔던 길.
3, 2, 1 모아놨어, 지금. 못 오냐? 뭔가?
근데 X가 더 많은데?
아, 그래? 아하, X 가봐, 그러면.
여기 더 많아.
아하. 이거 나 힐 안 주면, 힐 안 주면 좀 아플 수도.
X 봐봐.
지금 해적까지 한번 가자. 해적까지.
고맙다잉, 힐러.
말목장까지 갑시다.
나 탄 들고 있어서 날틀을 못 타.
우리 뒤에 동대도 왔다.
아, 또 싸우던가, 또 싸우던가, 또 싸우던가.
우리 다 있어. 지금 그대로 얼타까지 날뛸 준비함. 날뛰 피자 지금 3, 2, 쭉 가, 쭉.
분탕만 넣어놓을게. 넘어가봐.
얼타 쪽 얼타라는 느낌으로 가자.
얘네 얼타 완전 끝.
야, 9번 쪽에 있다. 9번보다 더 앞에, 9번보다 더 앞에, 9번보다 더 앞에.
쭉쭉 넘어와. X도
아, 그냥 이 동대 진입 간다 생각해봐. 동대 진입까지 그냥 가자.
아, 신호탄 눌려버림.
야, 동대 진입까지 뛰어봐. 그냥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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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뛰어.
야, 그냥 9번 쪽 오면 애들 알아서 올 텐데, 이거 신호탄이라?
아, 그냥 가. 씨발 그냥 먹어.
아, 내가 뒤지잖아.
끝났어.
아, 씨발, 나 죽고 싶지 않은데?
들어간다 지금.
살아야겠다.
엑산 봐줘 지금. 모은다 지금.
아, 제발 살려줘.
X 입구 쪽, 입구 쪽.
매드 넣어놨다. 매드 넣어놨어.
야, 거기 진지 안에 말고 좀 밖에 더 많은데 밖으로 좀 나와볼래? 그냥 그거 먹고.
전차 봐봐. 전차 7번지 7번지.
야, 거기 못 간다.
7번 봐봐.
그냥 뒤에 들어가자. 나 안으로 들어가자. 못 나, 우리 못 나간다. 들어가.
<laughs>
우리 못 나와, 우리 못 나와.
이거 안쪽도 먹혔어.
그냥 야, 이거 밀리겠다.
아, 괜찮아.
씨발.
지금 아, 괜찮아.
안돼, 이거.
안에 다 찍어봐. 안에 다 찍어봐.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간다, 간다, 간다.
눈앞에서 신호탄 눌린다는 마인드.
우리 거야, 저기 우리 거야.
강희축 하나만, 강희축 하나만. 매혹은 도는데 매대 들어가 있는데.
야, 이거 직원들 꼬방 올려놨어.
강희축 하나만. 아니, 안에 이길 수 있어. 안에 이길 수 있어.
야, 직원들 광복해 그냥.
지금 하트 쪽 딜해보자. 3, 2, 1 지금 딜해봐. 매대 들어가 있어. 매대 들어가 있어.
좋아, 잘한다.
방해충 하나만 넣어줘.
하트 하나도 안 들어.
신호탄 쏘다가 해적한테 개받는 중.
주먹 하나도 안 들어. 괜찮아. 한 번만 버텨봐. 한 번만 버텨봐.
한번 더 넣어줄게.
끝났다 이제.
하트 도망가 봐줄게. 나이스. 마무리죠. 마무리죠.
창고다, 창고다.
1초까지, 1초까지. 나이스.
600대 300이다. 600대 300. 잘했다.